어머님.
시어머니를 찾는 며느리.
어머님 그건 나중에 하고 얘기 좀 해요.
응, 그러자.
시어머니는 하던 일을 멈추고
무슨 일이냐? 표정이 왜 그래? 너희 싸운 거야?
싸운 거 아니에요, 엄마.
아니긴 뭐가 아냐? 전에 말씀드렸듯이 동생이 이혼하는 바람에 앞으론 친정 식구들이 우리 집에서 살아야 할 것 같아요.
에이, 난 또 뭐라고. 나야 좋지. 너희 없을 때 말동무할 사람 있으니 심심하지도 않고. 언제 들어오신다니? 내가 사돈빵 예쁘게 꾸며놓을게.
시어머니가 일어서려는데
잠깐, 아직 얘기 안 끝났어요. 제 말은 어머님이 나가주셨으면 좋겠어요. 동생까지 함께 살려면 방이 부족하잖아요?
뜻밖의 발언에 어머니는 씁쓸한 표정을 짓고
아들아, 네 생각도 그러니?
엄마, 집을 하나 얻어드릴 테니 이모들 있는 지방으로 가실래요?
아까랑 말이 다르잖아. 우리가 집 살 돈이 어디 있어? 월세로 얻어서 사시라고 하던가. 요즘 양로원도 잘 돼 있대.
싸우지 마라. 너희가 이렇게 나올 거라 짐작은 했다만. 며느라, 만약 너희 올케가 사돈이랑 함께 살다가 갑자기 양로원으로 보냈다. 그럼 사돈 기분은 어떻겠니? 아들아, 너희 맞벌이 한답시고 살림에 육아까지 엄마한테 다 떠넘겨놓고 실컷 부려먹더니 이제 와서 엄마를 내쫓으려는 거야?
서운한 마음이 굴뚝 같지만 침착하게 얘기하는 어머니.
왜 우리를 나쁜 사람 만들어요? 어딜 가시던 알아서 결정하시고 오늘 중으로 방 비워주세요. 정 갈 데 없으시면 집 구할 때까지 사무실에서 주무시던가요.
엄마, 사무실에 간이 침대도 있어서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.
이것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이 집 돌아가신 너희 아버지가 남긴 재산에 시골집 토지 보상금 다 털어서 내가 사준 집이야. 나 눈치 안 보고 살려고 연금도 다 생활비로 쓰고 있다. 이런데도 나보고 나가라고? 니들이 인간이냐?
엄마, 그럼 처가 식구들 집 구할 때까지만 엄마가 집을 비워줄 수 있을까요?
누구 맘대로? 난 우리 엄마랑 평생 살 거야. 그럼 아들 장가가는데 당연히 집은 해주셔야죠.
엄마, 이해 좀 해줘. 안 그럼 나랑 이혼하겠대.
요망한 것. 그렇게 부모님 모시고 살고 싶으면 니들이 나가서 살아. 이 집은 내 집이야. 그리고 너 이혼당하는 건 네가 물러터져서지 내 탓이 아니야. 뼈 빠지게 일해서 대학 졸업시키고 장가 보내놨더니 마누라한테 찍소리도 못해서 애미를 내치냐 못난 놈아. 며느리 너는 나를 시애미가 아닌 가정부로 생각하는 것 같구나. 나도 더 이상 너희에게 시달리면서는 못 살겠다.
이때 누군가 집에 들어오며
안녕하세요. 부동산입니다. 집 파신다길래 보러 왔는데요.
뭐? 어머님, 상의도 없이 왜 집을 내놔요? 당신 이 집 다시 되돌려놔. 안 그러면 이혼이야.
여보, 기다려. 엄마, 맘대로 집을 팔면 우린 어떡해?
내 집 내가 판다는데 문제 있냐? 니들이 이렇게 나올 줄 알고 미리 손 써놨다. 엄마라고 부르지도 말고 당장 나가.
평생 자식을 위해 헌신한 어머니, 이젠 자신의 삶을 살길 바랍니다.